어?
이거 똑똑한 거야. <laughs>
됐다. 됐다, 됐다. 그만, 그만.
일로 와봐.
됐어, 됐어.
하나, 둘.
둘, 셋! <laughs>
누가 자기 사진 좀 찍어준대. 와, 여보 내 얼굴만 해.
진짜.
우와, 자기는 무슨 뭐야?
맛있는 어떤 맛인가?
난 말차. 이게 바뀐 것 같아.
잠깐만. 안에 리치인가? 포도.
어때?
먹어보자. 이건 말차.
안 나와.
버블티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좋아하겠네. 여기 바로 헤이티 바로 위에 있습니다. 아직 아무것도 안 나왔지만 짠.
짠.
저긴 안 보여.
한 본 거야, 우리 와이프 예쁘게 나오나.
어우, 참 중국에선 이 미지근한 맥주를 먹게 된다. 어떻게 맥주가 미지근하냐? 어제 이시거라탕 어땠어?
아, 있어 같아. 난 좋아.
좋았어?
응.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사람들이 추천을 한 게 매운 바지락 볶음? 한 번 더 가?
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 한 번 더 가?
물어봐요. 물어봐요.
7? 나오 7? 아.
아, 오케이.
뭐래.
먹어도 돼, 이제.
근데 밥이랑 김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알았어. 어? 이거 내가 두 개밖에 안 가져왔어? 좀 없다.
지금 좋아. 엄마.
김이 두 개밖에 없나 봐, 엄마가. 어떡해? 미안해서 어쩌지? 오늘은 이거랑 밥이랑 좀 먹고 이따가 엄마가 김 많이 사줄게, 그러면. 근데 나는 느낌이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 게, 여기서 아무래도 민물고기다 보니까 흙맛이 좀 느껴지기는 해요. 민물고기 향이. 저는 괜찮은데,
응, 그래? 이 정도면
이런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못 먹어. 근데 전혀 막 거슬릴 건 아니고.
난 얼얼해가지고.
아, 진짜?
나는 이거
우와, 대박인데 이게 지금 양꼬치 하나 시킨 거예요. 3개 시킨 거 아니고 하나. 이거 얼마야?
29?
29?
응, 29.
6,000원, 6,000원. 웬일이야. 사람들이 이게 너무 맛있다고 하니까 한번 기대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나 입이 얼얼해가지고.
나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음.
탄두리 치킨. 인도
음. 맞아, 맞아.
탄두리 치킨 맛이에요.
야채가 육수를 딱 먹으니까 훨씬 더 자극적으로 오네.
훨씬 더 맛있지. 사실 물고기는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았는데 야채 먹으니까 자극적이다. 끝장냈습니다. 끝장. 지금 여기는 이온몰 3층인데 요런 게 있네요. 우리 애기가 아주 그냥 난리가 났어요. 지금 난리가. 맘마 주는 거야. 물고기도 맘마.
근데 나도 어렵지 않았는데.
그럼 네가 알아서 잘해줘. 두둥. 와, 여보 내 얼굴만 해.
어, 진짜. 어, 예.
이거 7,500원?
엄마?
7,500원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7,500원. 망고인데 되게 큰데 7,500원. 메이카님? 메이카님? 환영합니단가?
이건
메이칸. 메이칸이라고 하는 건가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어쨌든 환영한다는 얘기 같아요. 아니면 바보. 이게 되게 일반적인 거 아닌가? 추천을 해달라고 해봐봐. 어떤 걸 많이 사는지. 고량주가 이거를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연태고량주. 지금 이렇게 이벤트도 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진짜 좋아하는 것 같기는 해요. 중국 사람들이. 그래서 이거 하나 사가서 오늘 먹어보고 괜찮으면 한 몇 병 더 쟁여가려고 합니다. 자, 여기는 레이즈 천국이죠. 레이즈. 레이즈가 다양한 맛이 있는데 오이 레이즈가 은근히 맛이 괜찮아요. 진짜 오이 맛이 나요. 이거. 네.
진짜 파이티 어디야?
파리지옥이네 진짜로.
진짜 어디야?
이거 갖고 들어갈 수가 없잖아, 우리가.
그럼 못 가져가죠. 지훈아, 이거는 우리가 가져갈 수는 없어. 이거는 그냥 먹었던 거. 이거는 제가 마라샹궈 좋아하니까
내가 어렵게 갖고
집에 가서 마라샹궈 한번 해보려고 샀고요. 이거는 생각보다 맛있어요. 자가비 맛이라서 이건 더 사갈 거예요. 이거 사가고, 이거는 레이즈 오이 맛.
바닥에 안 떨어지게.
생각보다 맛있어요, 이거. 그래서 저 두 번 사 먹은 건데, 이거는 우리 오늘 저녁에 먹을 거. 야식. 이거는 남편이 샀나봐요, 밀크티. 이거는 우리 애기가 산 점토. 점토 가지고 놀 거래요. 짜자잔. 고량주는 한 6병 다 챙겨갈 건데, 이거는 우선은 추천받아서 산 건데 가져가야죠, 무조건. 이거는 정말 대망의 짜자잔. 이거 삼형제 다람쥐인가? 마카다미아인데 하나 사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주변 사람들 이거 나눠줘야겠다 싶어서 지금 이거 저희 20개 사왔어요. 20개. 20개. 이걸로 한 봉지가 더 있거든요, 지금. 이거 헤이즐넛 먹었는데 맛이 없고, 이 마카다미아가 진짜 맛있어서 20개 사왔어요. 20개. 제가 쌓아놓고 먹을 거고 주변 사람들은 조금만 줄 거예요. 하나씩만. 다 제 거.
아, 잔뜩 싸먹지.
나는 욕심이 많으니까.
냐냐!
저희 지금 점점 이른 저녁 먹으러 가고 있는데, 적락천이라고 연태에서 되게 유명한 맛집이 있어요.
유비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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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비헌,
가지튀김이랑 공바오지댕이 되게 유명하다, 현지인 맛집이다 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 힐튼 호텔 있거든요, 여기.
아,
힐튼 호텔에서 바로 앞에 있어요. 이렇게. 여기가 이제 적락천인데 사람들이 여기랑 옆집으로 들어간다고 하는데 옆집은 일식집이거든요. 그래서 일식은 아니고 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개불볶음밥이랑 저 해산물 볶음 이런 거 다 있네. 앵두탕수육 있다. 사실 이게 봉래춘에서 유명한 건데 저희가 봉래춘을 안 갈 거거든요, 이번 여행에서는.
친구들이 뭐 거북이 친구들 있어요.
어디예요?
저기 있어요.
저기 쪽에 있었어요? 보고 왔어요?
네.
네!
이제 들어가 볼까요?
좋아요!
맘마 먹고 또 바닷가 가자.
네. 네.
우와.
그런 것 같은데? 이회.
34도인데 이거.
아, 500짜리니까. 그냥 늘 먹던 거야.
그래, 우리나라에서 얼마나 먹으면 연태 고향 한국어 써있네. 와, 이건 처음 본다.
잔은 이러네. <laughs> 아니,
병은 다른가?
이렇게 하는 거야.
맥주 먼저 시원하게 드셔보세요.
아, 눈금이 있어요. 근데 얘는 없나? 있네.
한 입, 두 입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아닌가? 소맥 비율은 아닐 거고.
이거 먼저 먹어볼까요?
맥주 먼저 먹어도 돼. 와, 중국 와서 드디어 시원한 맥주 먹습니다.
기린 지방.
드디어? 드디어?
이 정도면 시원해. 그나마 시원한 거잖아, 이 정도면.
생맥주도 우리나라보다 안 시원해. <laughs> 그냥 그래서 목 넘김이 좋기는 하네. 탄산도 그렇게 없고. 우선은 볶음밥 하나. 여기는 이제 기본값이 개불볶음밥인데 개불 싫다고 하니까 이제 알아서 계란 볶음밥을 해주셨고.
아니, 52도짜리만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너무 약하다.
야, 그럼 밍밍하지? 맨날 50 몇 도 먹다가 30 몇 도 먹으니까 밍밍하네. 오늘 가는 날이야 우리. 오늘 취하네. 이때까지 한 번도 안 취했거든요. 취하려 그러면 깨고 오늘 가겠네.
52도니까 못 마시잖아.
아, 근데 또 이런 정도면 나는 이 정도면 진짜 무조건 고맥이야. 무조건 고맥.
공주님, 하나만 더 나오면 이제 그만 볼 거예요? 음식 하나만 더 나오면 그만 볼 거예요? 음식 먹을 거예요?
음식 먹을 때는 음식 먹는 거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와, 이번에 자기가 사진 좀 찍어본대.
하나도 안 맵고 여기 산초가 들어있긴 한데 없는데 먹으면 뜨거운데 튀김 옷은 엄청 얇고.
뭐야? 이건 제가 끊임없이 먹겠는데? 이게 전혀 매운맛이 없는데 얘는 이 산초? 라? 이 씨앗 같은 거랑 같이 씹어야 맛있어. 훨씬 더 맛있어. 유나 이제 꺼. 우리랑 밥 먹어.
이제 나왔잖아, 하나 더.
밥 먹는 거에 집중하세요. 웬일이야, 너무 맛있는데? 연기 아니고 너무 맛있는데요?
얘도 이렇게 먹어야 돼. 탕수육?
어?
앵두 탕수육만 나온 거야?
밥이랑 해서 이렇게 먹을게. 시원해. 시원해. 유진이 잘 먹어.
나 잘했다.
넌 대단하다 진짜. 마지막 메뉴입니다.
근데 왜 놀아줬어?
궁금해요. 연태가 약간 돼지고기에 비계를 많이 사용한대요. 그래서 동파육도 약간 조금 비계가 많고 탕수육도 그래서 비계가 많아서 씹으니까 되게 달달은한데 느끼해요. 안 그래도 기름을 쓰는데 느끼해.
근데 여기에 앵두탕수육은 안에 고기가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이거
우리가 봉래춘을 안 갔잖아. 근데 봉래춘이 앵두탕수육 때문에 유명해서 갈까 하다 안 간 건데 안 가기 진짜 잘한 것 같아.
빨리 먹었다.
나는 여행 와서 먹을 때는 굳이 맛없으면 안 먹는다 주의인데 얘는 지금 한 내가 5개 정도 주워 먹었는데 다 기름 맛이 조금 과해. 그렇다는 건 지금 술을 먹어야 된다고. <laughs>
짠!
지금 바로 앞에가 바다라서 이렇게 지금 신났어요, 우리 애기. 아, 여기 싱싱카 가져왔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우와! 우와! 여보, 여보, 우리가 저기 아니었잖아. 원래 반대쪽에 있었지?
저기에서 이렇게 왔지. 여기야.
아, 우리 어제도 여기 있었어?
반대쪽이 아니라 어제도 여기. 어제 여기 와서 저기로 갔잖아.
아, 맞네. 그런데 난 아픈 데서 주은아, 근데 같이, 오, 오늘은 약간 파도가 좀 더 일렁인다.
아, 그리고 나 걔 근처로 가지 마. 없고요. 아, 양말 아무것도 없고요. 발가락. 아, 발가락 벌려봐. 여기 발가락 때가 있네. 엄마, 지혜니 발가락 때가 있대요.
네.
아빠 손에 여기 옮겨갔대요.
으예.
같이 가자.
아.
저쪽에 하면,
<laughs> 이게 아니라 그냥 이걸 돌려버리네. 이거 똑똑한 거야. <laughs>
됐다.
됐다, 됐다, 그만.
됐어.
넘어가게 한다 이번에. 너무 잘했는데. 아빠한테 물 주려고 그래. 고량주 잔을 찾으세요. 고량주 잔. 없나요? 보니까 여기 왔어요. 판다호텔.
지훈이가 찾았어요.
오, 이지은 찾았는데.
잠깐, 잠깐.
웃어!
아,
스마일!
Love you, baby.
사랑해요, 이제 사랑해요.
아빠 카메라 보이지?
지금 여기 풀만 호텔에서 그 바닷가 쪽으로 가는 길이 되게 가까운데 지금 요 집에 현지인들이 바글바글해요. 여기 현지인 맛집이야. 다른 데보다 여기가 현지인이 바글바글해서 저희가 지금 샀거든.
마라새우 오징어 볶음.
그 맥주 샀는데, 근데 중요한 거, 그 옆에 내가 먹고 싶었던 아침밥집이 있어요.
맥주 3개. 우유.
여기. 어쨌든 그래서 내일 여기 한번 올 수 있으면은 무조건 와서 먹으려고요.
네, 여기 가볼게. 내가 이거 옆집 알았으니까.
특히 저거 조오빠 뭔지 모르겠어. 아무튼 저것들이랑 저 죽 같은 거랑 되게 유명해.
엄마, 아빠한테 저거 드려 카메라?
같이 찍어 먹는 걸로. 아빠한테 카메라 준대.
왜? 지훈이 안아주라고?
어부바게? 어부바해 그러면. 앉는 건 싫어. 엄마 힘들어.
뭐야?
어부바?
<laughs>
신난다.
근데 나
행복한 모녀지간. 역시 아빠는 항상 쾌행하죠. 여행이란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짐 들고 길 안내하고 짜증 받아주고. 대한민국 남편들 화이팅.
옌타이의 마지막 밤입니다. 두둔. 우리 꼴통핑.
딴딴딴 따니 하 하 안
나 주주 웰컴.
까끄.
부드럽다.
마지막 날 만찬입니다. 근데 이거 되게 맛있는데? 아, 이거 먹으니까 조금 느끼함이 확 가네.
내가 왔다.
이거 완전 깔끔한 호가든 맛.
물
칭따오 호가든. <laughs>
완전 깔끔한 호가든 맛. 현지인들이 여기만 바글바글한 이유가 있네.
제이지 엄마 이거 해줄 내가 뭐
껍질을 이렇게 까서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너무 맛있는데?
아빠 해주게?
대박이지? 왜
이게 나이카용가?
이렇게 달아? 뭐야? 약간 단 가루를 뿌려서 튀겼네, 한번. 양꼬치랑 무슨 빵꼬치? 이런 거. 죽 같은 것도 현지인들 되게 많이 시키고.
오늘은 3일째 아침이에요. 3박 4일이니까 4일째라 그래야 되나요?
다이어트네, 다이어트.
4일째 아침이에요. 현재 시간 7시.
아니죠, 이제 8시지.
자꾸 토를 하세요. <laughs>
자기 얼굴 찍으라고 지금 나 하지 말고.
아, 딱 8시가 됐네요. 일어나자마자 가요. <laughs>
꼭 먹어야 되는 게 있어.
오늘 너무 많이 했잖아.
와이프가 꼭 먹어야 되는 게 있다 그래가지고요. 어제 야식 먹은 데 바로 옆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조식이네, 조식. 그지?
맞아요. 6시부터
이거 먹어, 이거 봐봐. 지금 현지인들 이거 들어가 있는 거.
사람들 많이 먹고 있어요.
내려. 먹어봐.
양파가 아니네?
무지. 짠지 뭐야? 어쨌든 죽이랑 잘 어울려. 짜잔. 어떻게 먹는지 물어봐야 되겠다. 맛이 어때요?
싱거운데요?
싱거워?
네?
난 괜찮은데요?
괜찮다고요?
응. 저 한약탕 먹는 것 같아. 아.
이렇게 나오면 다 나온 거지 않을까 싶어요.
음.
딱 맛있네요.
맛있네. 근데 이건 뜨끈해요. 얘는 안 뜨끈하잖아. 얘가 2위안짜리 같고 얘가 4위안짜리 같아.
이렇게 하고 싶었어? 우리 공주님이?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다 먹어서 얼마 나왔죠?
48위안 나왔습니다.
48위안? 10,000원도 안 나온 거네.
그쵸?
한 9,000원? 이제 먹고 우리 수영하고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허리 돌리기.
엄마 달라가지고.
지훈아!
짠. 제일 시원하다.
처음이야. 진짜 어마무시하게 시켰는데 한 6, 7만 원밖에 안 나왔어요. 정말 많이 시켰는데 이제 마지막 만찬은 한 2시간 정도 먹고 가려고 해요. 여기서 이걸 먹네요. 진짜 저렇게 없었는데, 찾아도 없었는데.
자, 45도인데 부드럽네.
왜 이렇게 맛있어?
생각보다.
이거 사가, 이거. 줘봐. 이거 맛있네요.
45도인데 생각보다 부드러워.
이거 사가자. 아, 우와, 지훈아, 이거 봐.
네. 바닥에 닿을까봐.
바닥에 닿는지 잘 봐라. <laughs> 너 아니야, 이거 굽는 거야, 계속.
무서워.
나 얼굴. 영상, <laughs> 가까이 하시면 어떡해요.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사실 중국 와서 네일이랑 팩이 다 받으려고 했는데 못 받았거든요. 이렇게 프리라도 해야지, 무료라도 해야지. 그죠? <laughs> 기분 전환. 여보.
마지막 여행은 행복이죠.
이야.
<laughs>
진짜 원하는 거 샀다, 결국엔. 가자, 지은아. 이야, 니네 아빠 결국 샀다. 아우, 진짜. 못 사게 했더니 난리 난리를. 옌타이 안녕해, 지훈아. 안녕, 우리 이제 갈게. 다시. 再见. 해봐, 再见. 뭐라고?
아니, 굉장히 조그마하구만.